안녕하세요.
하이루.
지난번에 여자 편 했잖아요. 실물 깡패 탑쓰리. 이제 제가 대미를 장식하겠습니다.
왜 그래? 내 걸로 데미 장식하게 해줘. 야, 오프닝도 네가 했잖아. 일 탄도 너고 엔딩도 너야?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?
내가 이렇게 너의 콘텐츠를 폭 감싸주는 거지. 오늘은 실물 깡패 남자 정형편입니다. 기대되시죠?
아니요.
그럼 안 찍겠습니다.
갸벼.
<laughs> 안녕.
빨리 말해줘.
두구두구 해줘 그러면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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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삼 위는 도지한 씨입니다. 도지한 씨를 아는 분이 많겠죠? 지금은? 저는 그분 진짜 신인 때 봤거든요. 아마 최근작이 화랑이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드라마에 나오고 지금 드라마 계속하고 있나? 나오는 분인데 소속사에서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. 인터뷰를 좀 해달라. 그것도 한참 전이죠.
음.
연락이 왔어요. 아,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다.
음.
신인이다. 바스켓볼 때였을 거야. 신인인데 바스켓볼에서 또 주연이고 막 이러니까 여러 기분 좋은 이슈니까 이제 인터뷰를 했으면 좋겠다.
음.
근데 저는 도지한이 누군지 잘 몰랐고 제가 바스켓볼 행사 가서 얼굴을 보긴 봤지만 그 드라마 열심히 안 봤고 그분의 필모도 잘 모르고 이럴 때였고 인터뷰 시간이 되게 늦었어요.
음.
모두가 다 퇴근한 이후.
아, 그럼 사진기자한테도 좀 미안해.
그쵸. 사진 선배가 그걸 찍고 바로 퇴근하고 뭐 이런 상황이었어요.
어,
별로 그래서 기대를 안 하고 사실 되게 힘들었는데 그분이 들어오는 순간 <laughs> 진짜 약간 여기에 약간 드라마 그거 들려, 들려오는 거 있잖아. 나나나 막 이렇게 하면서 사무실에서 진짜 뭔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 막 그런 아우라가 막 몰아치는 거야. 너무 얼굴로 나의 시선을 이렇게 막 이렇게 몰아가더라고. 그리고 저희 인터뷰실이 그 당시에 이렇게 인터뷰 이쪽이 통유리였어요.
음,
통유리니까 저녁이니까 그 유리가 까매지면서 거기가 약간 거울 느낌처럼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한 씨는 나를 내 쪽을 보고 있으니까 문 사무실이 보이는 거고 저는 통유리 바깥에가 보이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.
어,
너무 잘생겼으니까 신나게 막 이렇게 치면서 또 되게 사람이 간사한 게 계속 그런 잘생긴 피사체를 보면 모든 인간이 다 그렇게 생겼다고 착각을 하게 돼요. 내 뇌가.
한 시간 안에
네, 이게 뭔가 특별히 잘생긴 게 아니라 그냥 아 그렇지 인간은 이렇게 잘생긴 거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쯤 통유리에 제 얼굴이 진짜 무슨 꼴뚜기 같은 게 하나 거기 있더라고.
너가, 어,
나 진짜 너무 놀랐잖아.
음,
이렇게 쓰다가 살짝 봤는데 헉! 그러면서 지한 씨한테 너무 미안한 거 있잖아. 이 사람은 <laughs> 이걸 계속 보고 있는 거야.
음,
진짜 너무 미안하다. 이 생각에 생각이 들었었죠.
음,
그래서 저는 약간 그분이 또 약간 까무잡잡한 스타일인데 약간 원빈 씨 느낌 나요. 아저씨 때 그 느낌이 나요.
어...
그래서 하, 좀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그런 진짜 뭔가 멋있는 것도 하나 딱 단독 주연으로 찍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또 들죠. 그럼 뭐 꽃민 총출동했던 화랑에 나왔을 정도면 예, 뭐 지, 여러분 지한 씨 한번 봐주세요.
나왔으면 이미 인정받은 거지.
그리고 얼마나 성격이 소년같이 귀여운지 몰라요. 손예진 씨가 너무 좋았나 봐요. 타워.
네.
그래서 뭐 많이 붙지도 않았을 텐데 그분이 원래부터 손예진 씨를 되게 좋아했고 막상 또 현장에서 보니까 자기도 너무 좋았다는 거야.
음,
그래서 인터뷰하는 동안 한 내내 손예진 씨 얘기를 하더라고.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은 타워요.
어, 어,
가장 뭐 좋았던 배우는 손예진 누나. 뭐 조언을 많이 해줬던 선배 있어요. 손예진 누나.
어머, <laughs> 진짜 좋았나 보다.
어, 진짜 좋았나 봐. 예쁘고 연기도 잘하고 너무 좋았대.
음,
자, 그래서 도지한 씨가 삼 위입니다. 이 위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민호. 반박할 수 있어요?
없지.
<laughs>
민호는 왜 점점 더 잘생겨지는 거야?
민호 미쳤나 봐.
왜 그러는 거야?
민호 무슨 진짜 뭐 먹나 봐.
아니, 진짜로 약간 그, 지나쳐.
와.
지나치게 잘생겼어.
민호 얼굴 너무 작아. 그리고 민호 얼굴 보고 약간 다른 사람들 보면 현타와. 아, 아, 너무 잘생겼어.
민호 씨는 너무 잘생겼어. 그리고 점점 더 잘생겨져. 왜 그러는 거야?
어떻게 그렇게 그리고 귀공자처럼 잘생겼어?
음,
아, 아, 어, 음, 어.
뭐, 알아? 지금? 알아 누웠어, 지금? 아니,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뭐라고 말을 하려고 자꾸 그 사람 얼굴을 생각하면 <laughs> 자꾸 그때도 잘생겼지, 그때도 잘생겼고 그때도 잘생겼고 이렇게 되네.
정신 차려. 어.
나 미쳐버리겠네. 제가 가장 가까이서 본 거는
민호 씨가 배우로서도 인터뷰를 했나?
배우로서는 안 했던 것 같은데, 영화를 하면 음, 큰 역을 하면 할 텐데.
진짜 아쉬운데. 할 텐데. 저도 뭐 드라마 행사장에서만 봤던 것 같아요, 민호 씨를.
음, 저는 그 대기실에서 한번 봤을 때 그때도 그분이 라이더 재킷을 입고 있었을 텐데 그분이 있는 걸 모르고 들어갔는데 여기에 있었어요.
음.
근데 그분이 이렇게 소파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다리가 너무 길어서 내가 거기 사람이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.
어머머머머머머. 어.
응? 이렇게.
근데 민호 씨가 그렇게 키 큰 이미지가 아닌데.
아, 그래요? 키 커요.
어.
키 크고 말랐고, 그리고 뭐 사실 잘생긴 거야 뭐 진짜 뭐 누가 반박하겠어. 제가 좀 기억에 나는 에피소드는 그분이 오드로 컴백했을 때 인터뷰를 또 했어요.
음, 어.
그 무, 무대 의상을 입고 있었는데 팔찌를 되게 여러 개를 찼더라고요. 근데 저가 그게 민호의 이미지랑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팔찌를 그렇게 주렁주렁 차는 게.
음.
그래서 그걸 되게 유심히 봤어요. 그 팔찌를. 그리고 집에 와서 그 팔찌에 뭐가 뭐라고 뭐라고 적혀있더라고. 영어를 찾아봤어 내가. 어디 건가 살려고. 근데 그게 기부 팔찌더라고.
아.
무슨 해외 뭐 아동들 뭐 이런 애들 도와주면 팔찌를 주는 건데 그 주렁주렁한 게 그 기부 팔찌였던 걸 보고 아 진짜 저 사람이 마음도 진짜 예쁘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, 그리고 무대 의상이잖아.
아.
무대 의상에도 그거를 매치를 했다는 게 그게 너무 또 예쁜 거야 마음이.
음.
그래서 되게 감명받았던 기억이 있죠. 그리고 지금 또 약간 재밌는 에피소드가 생각났는데 다음에 샤이니 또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.
그럼 신화 하나 해.
한번 눈 감아 줄 법도 한데 아주 기가 막혀.
신화 하나 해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 송승헌.
아. 아.
나 외계인 보는 기분이었어. 저 이분은 어떻게 봤냐면요, 기자하면서 본 게 아니라 영화를 보, 그냥 보러 갔어요.
음. 음.
근데 내가 보려고 하는 그 영화의 그 층에 화장실이 없는 거야.
음.
한 층을 내려가야 된대.
음.
그래서 한 층을 내려갔지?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. 그래서 나는 아, 입장을 기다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날이 영화 시사였던 거야.
음.
그 뭐 김강우 씨랑 뭐 송승헌 씨랑 무간도 리메이크 했던 영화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그 영화의 시사랑 무대 인사가 있었던 거예요.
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. 음.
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다 줄을 서 있었는데 저는 그걸 전혀 모르니까 난 화장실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화장실은 두리번 두리번 되게 당당하게 가운데를 막 쏘다녔어.
음. 음.
근데 내가 되게 당당하게 그 배우들이 지나가는 거리에 있으니까 그 안전요원도 어 뭔가 좀 날 제지하지 않은 거야.
뭔가 싶은 거지. 어.
활개를 치고 돌아다니고 있었어.
어.
근데 갑자기 극장 안에서 송승헌 씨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분이 이렇게 내 옆을 바로 지나가는데 아 이게 뭐지?
어.
오죽하면 거기 있던 사람들이 동시에 그분이 나오는데 우와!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의도된 어떤 비명이나 함성이 아닌 거야.
어. 음.
아, 오빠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이, 얼이 빠져가지고 <gasps> 이렇게 되는 거지.
어. <laughs> 와! 그리고 되게 그분이 진짜 스타다 느꼈던 게 다른 분들은 되게 빠르게 빠져나갔어요. 이렇게 얼굴도 살짝 가리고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싹 가는데 승헌 오빠는
음. 음, 음. 만끽해? 이렇게?
막 이러면서 가는데 그렇게는 안 갔을 건데 아무튼 느낌을 보여드리는 거잖아.
야, 그렇게는 안 가셨겠지. 전혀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알아서 그래. 어리둥절이야 지금.
근데 이 살짝 미소를 띠고 여유, 그 사람들의 함성 사이에서 되게 여유로운 미소를 띠고 천천히 자기의 갈 길을 가는데 와!
아,
그리고 그분이 그때 올블랙 슈트를 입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좀 원래 블랙 의상을 입으면 좀 더 사람이 작아 보이잖아요.
음,
그래서 그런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마른 느낌이었고 거기다 얼굴도 너무 작은 거예요.
음, 음. 맞아.
진짜 기가 막혔던 경험.
<laughs> 언제 봤어요?
그거 뭐 인간 중독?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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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네. 네네. 근데 송승헌 씨는 인터뷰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
왜요, 왜요?
왜냐면 뭐 선배들이 다 하니까.
그만큼 한번 보고 싶은 배우인가 보다.
어, 그만큼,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영화 이진이었거든요. 영화 일진 선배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다 이러면 평생 못 보는 거지 뭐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 회사 옮기거나 선배가 그만두기 전까지는 못 보는 거지.
어, 어. 제가 그래서 강동원 씨를 한 번도 못 만났어요.
음.
근데 뭐 이거는 딜을 친 거지, 선배랑. 선배가 강동원 영화 다 하세요. 제가 공유 영화를 다 할게요. 두 분이 굉장히 열심히 하던 시절이 있었잖아. 지난해인가? 강동원 씨도 영화 한 세 편 개봉하고 공유 씨도 한
음. 뭐 송혜교 씨랑 찍은 그 영화부터 해서 말하는 거지. 애기 늙, 늙는 거. 그 영화 찍었던.
지난, 그게 지난해예요? 그거 영화 되게 오래됐을걸?
아니,
걸?
작년에 뭐 했지, 동원 씨가?
그 황정민 씨랑 나온 거랑.
아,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뭐 저기 수감자로 나온 거.
어, 어, 이렇게? <laughs> 아득해. 지금 지난해 영화가 너무 까마득해요.
나는 막 의형제 이런 거 기억나니까 형사 막 이런.
음.
<laughs> 기자 되고의 기억은 진짜 뒤죽박죽이야. 뭐가 언젠지 기억이 안 나.
아니 그래도 의형제는 너무하잖아.
늑대와 유혹 안 나온 게 다행이야.
그러니?
그게 가장 선명해. 나의 동원 오빠에 대한 기억은.
아니 근데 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동원 씨가 우산 속에서 싹 요렇게 나왔을 때의 감흥, 그 정도의 감동이 승헌 씨를 실물로 보면 느껴지는 정도와 비슷한 것 같아요.
진짜 그분을 보시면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질 거예요.
어,
전 진짜 확신할 수 있습니다. 저렇게 생긴 사람도 있다. 어? 자부심을 가져도 돼요. 우리가 저, 어, 저 사람과 같, 어, 같은 생명체다.
한민족이다. 단일민족이다.
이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에요, 지금.
종교예요?
내가 쟤랑 묶일 수 있다. 어떤 카테고리로.
아니, 아니야? 아, 잘 안 묶여, 잘 안 묶여.
사람. 사람이라고 묶이잖아. 한국 사람.
아, 아, 그래요.
그게.
여러분, 펴병.